총선 판세 분석.
네.
혹자는 국민의힘이 뭐 백칠십 석을 얻는다, 과반을 얻는다, 아니면은 뭐 일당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참 그 많은데요.
네.
어, 공천 작업이 이제 어느 정도 막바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 이 실장님께서 보시기에 어, 이번 총선 사월 십일 이 두두두두두두두두 해서 이 딱 뚜껑 열었을 때 몇 대 몇 예상을 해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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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지지난주까지 제가 방송 나와서 백육십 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음.
백육십 석, 좀 그게 최소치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최대치가 아니고 백육십 석이다. 그런데 그때 지난주부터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백육십 석이 아무래도 정점인 것 같다. 이제부터 좀 조정에 들어갈 거다.
음.
한동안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언제나 지금 현재 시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변수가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자, 지금 현재 시점으로는 역시 아직도 백육십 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
아, 물론 어, 어제 오늘 좀 실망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왜? 자, 이제 거의 대진표가 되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모든 언론들이 각 지역구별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게 돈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아, 맞아요.
왜냐하면 전국 말고 전국은 천 명 단위로 해서 그냥 돈 딱 내면 되는데 이게 지역구 단위로 오백 명씩 다시 다 해야 돼요.
예. 아, 그렇죠.
이번에 부산일보가 예를 들어서 부산 엠비씨하고 각 지역구별로 오백 명씩 다 했어요.
음. 음.
어마어마하게 돈 들어가요, 그거.
야, 그 돈 다 어디서 나오나요, 이거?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아예, 아예 언론사인데.
아.
아니, 내가 왜 그 음모론을 갑자기. 자, 언론사인데요.
<laughs> 네.
자, 이렇듯이 각 그 지역, 중요 지역별로 지금, 어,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음.
근데, 아이고야. 아니, 우리 정당 지지율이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는데 일부 지역에선 좀 왜 이렇게, 어? 뭐 생각보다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 거지?
그렇죠.
예를 들자면 함운경, 정청래.
예.
아유, 정청래한테 어떻게 뭐 이렇게 생각하고 또 윤희숙, 그다음에 전현희.
마포을. 네네네. 예. 예.
그것도 어떤 여론조사에서는 또 전현희가 또 앞선 걸로 나타나 이런 부분 부분마다 어, 왜 이러지?
성동갑, 예.
정당 지지도가 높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리고 실망하실 텐데 그렇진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 어, 현역 의원이 저쪽에 있는 쪽은 인지도가 높아요.
그렇죠.
이쪽에서 지금 갑자기 한 함운경 씨 같은 경우는 뒤늦게 뛰어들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아직 인지도가 아, 높지 않습니다. 전국적 인지도도 그렇고 마포 그래서 함운경이 누군데 이럴 거예요.
그렇죠. 예.
이를테면 그런 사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인물이 배치됐으니까 이제부터 이 맞상대를 해서 전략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나와야 되니까 그런 일, 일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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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실망하시지 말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판세는 확실히 국민의힘이 잡고 있다.
음. 음.
이슈를 주도하고 있다. 방어는 도리어 민주당이 하고 있다. 이 말씀 제가 나중에 또 드리겠습니다. 예.
어, 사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기자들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도 질문을 하고 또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도 질문을 하고 이재명에게 질문을 하고 했을 때에 어 사실 반응이 사뭇 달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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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컨대 이재명 같은 경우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 백오십일 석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당당하게 하는 반면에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의석을 얘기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오만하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체적 수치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최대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민생을 얘기를 하고 좋은 사람을 공천해서 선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상당히 신중한 그런 모드를 가지고 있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한동훈 비대위원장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매일같이 출근길에서 기자들 질문, 질답을 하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사실 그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울림 있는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음.
뭔지 아세요? 우리가 더 잘하겠습니다.
우리가 더 잘하겠습니다.
우리가 더 잘하겠습니다. 매일같이 한마디가 들어가요. 다른 어떤 질문에 다른 대답을 하면서도 우리가 더 잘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태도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국민들에게 아, 우리 최선을 다하겠다. 그리고 우리가 이기고 지고 이것을 확신하고서 오만하고 오지 않게 지금 언제든 달려가서 어, 머, 머리를 낮춰서 한 표 뒤지고 있고 두 표 뒤지고 있고 더 절박하게 뛰겠다. 이런 어, 태도로 다가오거든요.
음.
저는 절박한 쪽이 이긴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어, 결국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뭐 사실 그, 어, 이종근 우리 형님 평론가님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 석 얘기할 수도 있고 백육십 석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현실에 뛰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한, 할 경우에는 뭐 국민들이 이게 뭐야, 저 자식들 도대체 지금 벌써 다 이겼다 생각하느냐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또 우리 그 보수우파 평론가 입장에서는 국민에게 비전을 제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아, 그리고 정확한 어떤 정보도 드려야 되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구체적인 그 분석 하에서 드리는 우리의 비전이기 때문에 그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고, 어, 특히 지금 그 결국 뭐 티케이나 티케이, 아, 이제 뭐 티케이나 호남은 사실은 어느 정도의 상수인 것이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변수는 결국 수도권 아니겠습니까?
네.
수도권이 이번에 한 석이 줄었어요.
그렇죠.
이게 서울의 어, 노원 병이 한 석이 없어지고, 어, 그대로 저기 그 대신에 이제 비례대표를 한 석 줄고 뭐 이렇게 조절을 했었는데,
네, 지역구는 다른 쪽에서 늘어난 데 많아요.
그렇죠. 다른 데는 늘어났, 그렇죠.
<clears throat> 수도권에서 늘었고 줄고 늘고 줄고 해갖고 전체적으로는 비례 하나 주는 게, 예, 됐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예전에는 수도권이 백이십삼 석이었는데 지금은 백이십이 석, 서울 사십이 석, 또 경기 육십 석, 또 인천이 십사 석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인천.
결국, 어, 지금 상당히 그 국민의힘 지지도가 서울은 그래도 조금 봄바람, 훈풍이 부는 것 같은데 여전히 이 인천이라든가 특히, 어, 육십 석이나 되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험지가 있는 것 같은데 서울과 또 인천 그리고 어, 경기 나름대로 그 분리, 분리해서 판세를 조금 읽어주시면 어떨까요?
네네. 네. 네. 자, 전체 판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백육십 석 그러면 제가 아, 희망사항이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저도 과학적으로 좀 분석을 해본 겁니다. 왜? 자, 전체 판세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어, 저기를 하나 제시할게요. 의제를 제시할게요. 이번 총선은 강이다. 강을 잡는 쪽이 이긴답니다.
음.
강을 주시해라. 강 중에서도 두 개의 강이다. 낙동강과 한강이다. 이 두 개를 잡는 쪽이 이긴다는 겁니다. 자, 낙동강부터 얘기할게요. 사실 낙동강이 왜 중요하느냐. 낙동강이라는 것은 사실상 어, 피케이, 그러니까 부산과 경남을 어, 가로지르는 조그만 강입니다. 그런 어, 어, 어마어마한 강입니다.
조그맣긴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조그맣, 조그맣다고 얘기했는데 황하보다는, 예, 예.
<laughs> 예. 아이, 중국에 비해서도 적지 않습니다.
중국보다는, 예, 예, 예.
<laughs>
<laughs> 그런데 낙동강이 왜 중요하냐면 이, 이 낙동강은 피케이, 즉 일부 피케이가 호남의 어, 베이스를 둔 정당과 손을 잡고 지금 민주당의 하나의 어떤 축으로 어, 자리 잡았어요. 그러니까 음. 전체적으로 그 이 낙동강 벨트가 아홉 석인데 지금 오 대 사입니다.
음.
오가 지금 저기예요. 민주당이에요.
민주당에.
근데 오 대 사의 아홉 석이 왜 중요하냐? 이십육 석인가의 호남만큼 중요한 게 지금 원래 음.
음.
삼 당 합당 시절에 피케이와 티케이가 손을 잡았잖아요.
그렇죠.
충청까지.
네.
그러면서 호남이 고립됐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 호남이 고립을 탈피하려고 일부 피케이와 손을 잡아요.
그렇죠. 연대를 했죠. 예.
김영춘 또 뭐 노무현 뭐 이런 일부 피케이와 손을 잡으면서 전국정당처럼 어, 하나의 포지셔닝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낙동강 벨트는 상징적이에요. 이 정당의 하나의 상징.
그렇죠.
그리고 두 명의 대통령을 배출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 지역들은 양산, 김해, 뭐 봉화도 포함되어 있는 김해, 양산, 지금 문재인이 가 있는 양산, 이렇게 해서 하나의 민주당의 연합정권이죠.
그렇죠. 피케이 호남, 피케이 호남 연합정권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홉이지만 아홉 이상의 어떤 그런 또 파워를 갖고 있죠.
그렇죠. 시너지가 나온 거죠. 예, 예.
이번에 낙동강 벨트를 최대 어 뭐 팔 대 일 정도로 뭐 전재수가 조금 유리해 보입니다.
음, 음,
그나마 팔 대 일이나 구 대 영 정도로 탈환을 한다. 이러면 완전히 민주당의 어 지금 노무현 정신, 문재인 정신이 무너지는 거예요.
음,
그만큼 어 이재명이 고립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음, 음,
어 그리고 거, 거 봐라, 네가 사천화 하니까 어, 노무현과 어, 문재인 정신이 이렇게 심판받지 않느냐, 부산 시민으로부터.
음, 음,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공경에 처합니다. 그래서 낙동강 벨트 굉장히 중요한 전선이고요.
음,
거꾸로 거슬러 올라와서 한강 벨트입니다. 한강 벨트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저쪽 영등포부터 시작해요.
음,
영등포, 그다음에 어, 동작 밑으로 내려와서 강북은, 그 다음에 저쪽 넘어가서 마포, 용산, 그 다음에 다시 일로 넘어서 광진, 뭐 그 다음에 강동까지 갑니다.
음. 마포, 음. 성동, 성동, 강동.
그, 어, 성동, 그 다음에 광진, 그 다음에 강동까지 이어집니다.
음. 그렇죠.
이 낙, 이 한강벨트를 만약에 국민의힘이 탈환을 한다 한다면 완전히 무너져요. 그 힘이 바로 위로 올라갑니다. 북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도봉이라든지 노원이라든지 강북이라든지 완전히 철옹성 같은 데에 한두 석이 더 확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강벨트 바람은 왜 중요하냐?
그렇죠. 예.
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그 직전까지 한강벨트가 다 졌어요. 우리 총선도 지고 지선도 지고 대선도 지고.
예.
그런데 윤석열 후보의 한강벨트 라인이 완전히 어느 정도 복원이 됐어요.
음.
어, 완, 아, one side하게 지고 있었던 데서 평평하게 어, 대등하게 됐고, 또 어떤 데서는 또 더 유리하게 되고, 이것은 종부세 벨트라고도 하고, 또 어, 왜 마용성이라고 해서 부동산 뭐 노도강 마용성 있잖아요.
음. 음. <laughs> 그렇죠. 예. 음. 예.
지금 강원용 교수 있죠. 서울대 강원용 교수가 논문을 썼는데 아파트값 한 평당 백만 원이 오를 때 보수 정당의 지지율이 일 점 팔 퍼센트씩 오른다라는 논문을 썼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전에 그 민주당의 그 정책수석, 그 김수현 수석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의 종말 뭐 이런 책을 쓰면서 영국에 봤더니만 이게 시내, 런던 시내에 있는 데를 재개발을 해가지고 아파트가 들어서고 고가 어떤 그 주택이 되니까 진보에서 보수로 다 바뀌더라.
음. 네네. 음.
그게 우리나라에도 똑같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결국 문재인 정부와 또 그때의 박원순 돌아가신 사망한 박원순 시장이 짬짬이 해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안 하고 대립박에다가 그림만 그리면서 도심 재생하다가 요 모양 요꼴 된 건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기들 말은 도시 재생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그 낙후된 지역에 자기들 표를 잡아놓고 묶어놓기 위한 전략이었던 것이죠.
도심을 있는 그대로.
그 결과 결국 지금 문재인 정권 때 공급이 안 되니까 부동산이 천정부지로 뛰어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어, 오세훈 시장이 그 지난번 어, 이천이십일 년이었습니까? 재보궐선거 때에 서울 거의 전 지역을 석권했습니다.
네네. 석권했죠.
그러면서 이제 훈풍이 시작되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이 상당 부분 강북 벨트, 특히 나, 그 아까 얘기했던 한강 벨트에서 승리하면서 승리의 교두보를 마-, 마련했다.
한강벨트. 그렇죠.
아, 그 맥락이 딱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고. 그렇죠.
음.
지선 때도 그랬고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민주당은 사 년 전의 추억을 자꾸 떠올려요. 사 년 전 우리가 어땠는데.
음, 그렇지.
그런데 사 년 전이 아니라 최신 효과, 즉 음. 지난번 지선 때까지 바로 이 년 전이에요. 대선 때 어떤 흐름이었는가, 그 흐름이 그대로 이어진다면, 왜냐하면 이분들한테는 지난 그 오 년간 문재인 정권의 오 년간이 정말 최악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부동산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고 세금 때문에 얼마나 음. 힘들었고 했던 것들을 직접 몸으로 겪었기 때문에, 아유, 딴 거 다 필요 없어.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라고 생각하면 어느 쪽으로 투표할까가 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바로 그 한강벨트, 즉 낙동강벨트와 한강벨트 이 두 개의 전선을 어, 승리하는 쪽이 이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특히 이제 뭐 낙동강 전선은 크게 봤을 때에 음. 티케이 전선과 피케이 전선, 대구 경북 전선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전석을 어, 휩쓸 수 있어요.
네.
어, 실제 열두 석, 열다섯 석, 경북 같은 경우에 제 기억에 스물일곱 석인 것으로 알고 있고, 어, 부울경 같은 경우에 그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뭐 그 강, 그 경남에서 창원 성, 차, 차, 창원의 일부 지역, 그리고 또 울산 북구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만만치가 않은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예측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예, 예. 어, 일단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피케이 분위기는 좋아요.
음.
그러니까 어, 피케이 전체가 지난번에 왜 그 이 아, 차, 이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는데 부산일보 여론조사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부산 엠비씨 부산일보가 어, 이번에 실시한 여론조사에 부산과 경남 지역의 사람들에게 어, 뭐가 가장 중요하냐 했더니 바로 어, 공공기관의 이전이에요.
음. 음.
공공기관의 이전. 뭐죠? 산업은행. 예, 예.
산업은행 지금 여의도는 난리예요. 그거 산업은행 가면은 이게 그 국민의힘 찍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티케이, 피케이 같은 경우에 그게 숙원 사업이죠.
음, 음. 피케이가 특히 숙원 사업이죠. 왜냐하면 금융 허브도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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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그러니까 그게 부울경까지도 전체적으로 다 메가시티로 연결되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예. 부산금융허브, 홍콩처럼. 예, 예. 예. 실제 그 부산에 가면은 엄청 높은 건물이 있어요.
네.
동북아 금융센터라고 해서. 예, 그런 처럼 해서 지금 부산은 마치 홍콩이 그 중국화되면서 홍콩에서 이탈한 자본을 그쪽으로 다 끌어들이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산업은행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그걸 가지고 지금 말씀이 많긴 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예.
그런데 예, 예, 이재명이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재고하겠다, 생각해보겠다, 검토하겠다라는 말조차 하, 하, 하질 않아요.
말조차 없죠. 민주당 쪽은. 예, 예.
그러니까 그게 가장 큰 이슈라고 이, 응답하는 걸 보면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은 건데 중요한 건 인물이에요.
음.
그 다음에는 아무리 지금 바라, 그 바람이 그렇게 불어도 실질적으로 인물이 상대적으로 우리가 유리한 지형에 선택받을 수 있는 인물이냐 하는 건 한두 군데는 제가 조금 미지수이지만 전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 지역도 어느 정도 실제로 회복할 수 있는 지금 분위기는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특히 이제 그 남풍이 이제 북상하는 그런 모습.
네, 예.
어, 낙동강 벨트를 단단하게 다지고 그것이 중부가, 중부로 가서 이게 그 윤석열 대통령이 또 충청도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충청도 대망론이 있듯이 상당 부분 예전보다는 swing voter 쪽에서 스윙이 전에는 민주당 쪽으로 갔다고 하면은 이전엔 큰 틀에서 봤을 때는 국민의힘 쪽으로 이제 표심이, 중부의 표심이 몰리는 것들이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충청 강원이 왜 중요하냐면 원래 전통적으로 미, 국민의힘에 유리한 지형이에요.
맞아. 그렇게 했었죠.
원래는 강원도 같은 경우나 경기 북부 같은 경우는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옛날부터 실향민들도 많고 그래서 안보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국민, 그러니까 민주당이 탈환하기 시작하면서 이 이광재 뭐 그 강원도지사 뭐 그 이 영향 최문순 뭐 하면서 완전히 실지가 돼버렸어요.
그렇죠. 더더욱 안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예, 예, 예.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예. 최문순 뭐 이렇게 되면서, 예, 예. 그랬었죠.
근데 실지를 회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고, 충청도는 충청남도 북도가 분위기가 좀 다른데 충청북도는 원래 민, 저 국민의힘 쪽이 강해요.
예. 좀 다르죠. 예. 국민의 쪽이었죠.
근데 이번 사 년 팔 년, 그러니까 팔 년 동안은 충북도 어느 정도 갈라치겠어요.
예, 예.
전체로 봤을 때 이십 대 팔인가 그렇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거꾸로 이십 대 팔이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 열두 석을 우리가 가져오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저쪽 열두 석 빼고 이쪽에서 제가 아까 팔 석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엄청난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저기 구, 구, 어, 오 대 사에서 한 여덟 석, 팔 대 일 정도 되면 여기서 팔 석 그러면 십이에 팔이면 이십 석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아까 백육십 석에 대한 해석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십 석인데 우리가 백팔 석이, 우리가라고 자꾸 그러네.
예.
국민의힘이 백팔 석이었잖아요.
예, 국민의힘. 예, 예.
근데 그러니까 팔십육이죠. 지역구는 정확하게.
음.
팔십육은요. 거기서 뺏길 데가 없어요. 거의 제가 보기에는.
더 이상 뺏길 데가 없어.
<laughs> 그 무조건, 무조건 최소예요.
<laughs> 뺏길 데가. <laughs> 그렇죠.
최소.
미니멈 중에 미니멈인 거죠. 예.
왜냐면 미, 국민의힘 계열 정당에서 팔십육 석을 가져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예.
한 백 석까지는 해봤어요. 백삼 석인가?
음.
그러니까 지역구로서 팔십육 석은 이게 그냥 바닥이에요. 여긴 플러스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어.
그렇죠.
예.
그럼 제가 아까 십이, 팔이니까 거의 이십 석이면 이제 백 석이 됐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강원에서 한 서너 석 더 갖고 올 수 있다면 한 세 석 정도만 더 하면 여기서 한 스물세 석 해서 백이십삼에다가 백삼에다가 이제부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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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부터 수도권이에요.
그렇죠. 예.
서울을 보시죠. 서울이 사십 대 육인가? 아마 그럴걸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사십 대 육인데 지금 아까 한강벨트 그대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최소한 여기에 저는 한 열다섯 석 정도는 뺏어올 수 있다.
음.
사십에서.
예, 예.
아주 그게 이게 짜게 친 거거든요.
그렇죠.
열다섯이면 벌써 그 육이니까 스물둘에다가 이십일 석, 이십일 석이에요.
이십일 석. 예, 이십일 석. 예.
이십일 석. 그럼 저쪽에 삼십오 석인데 그래도 저는 그거보단 더 나올 거라고 치지만 음.
음.
짜게 계산했죠. 그 이십일 석이면 백이십사 석이에요.
음.
여기다가 인천이 swing vote예요.
음.
왜냐하면 인천 보시죠. 지금 원래 열세 석이에요. 열세 석이었는데 지금까지 열세 석에 지난 사 년 전에 십일 대 이로 만방으로 깨졌어요.
음.
그런데 지난 지선 때 열 개 그 구 중에 구청장을 일곱 개 구를 먹었어요. 국민의힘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좀 몰리는 현상이 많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그 인천시장님부터 해서, 예, 다, <laughs> 예, 그렇죠.
인천은. 그렇죠. 삼선 안 돼요. 삼선이 안 돼. 무조건 초선 아니면 <laughs> 그냥 날려버려요.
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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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바로 날려버려요. 그러니까 인천이 지금 분위기가 괜찮아요.
괜찮아.
진짜 괜찮아요.
예, 예, 인천은 괜찮아요.
그래서 경기보다 그러면 아까 다시, 다시 거꾸로 여기서 최소한 다섯 석은 이상은 최소한이에요.
예. 음, 음.
다섯 석 이상은 된다고 치고 여섯 석이라고 쳤, 쳤을 때 지금 제가 스물, 백이십, 백이십일인가 됐고요.
아까 한 스물한, 예, 백이십사 석이라고 했죠.
예, 백이십사, 그럼 백삼십 석이에요.
백이십사 석, 예, 예. 그렇죠. 여섯 개면은 백삼십이 되는 거죠.
네, 백삼십이에요.
예.
여기다가 이제 어, 서울 했죠.
이제 서울이 남은 거지. 서울, 인천. 아, 예.
경기 남았어요.
아, 경기, 경기, 경기.
경기가 지금 만방이에요. 그냥 거의 뭐 수를 헤아릴 수 없어요.
육십 석이에요, 육십 석.
예, 육십 석. 그런데 거기 진짜 열심히 해서 이십 석만 따올 수 있다면 사 대 이 정도로 이십 석만 탈환할 수 있으면 분위기 괜찮아요.
경기, 예. 음. 음. 음.
수원 다섯 곳 중에 최소 두, 두 석은 지금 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진짜 유리했던 지역들 많아요. 용인이라든지 용인, 어, 어, 용인도 사실은 굉장히 유리했던 지역인데 뺏겼고요.
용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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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을병정. 예. 예, 예. 예.
뭐 과천, 뭐 또, 또 수지, 아, 수지 됐고, 다음에 용인 수지 됐고, 수원, 어, 수원 아까 얘기했고, 과, 저, 얘기했고 해서,
음, 용인 수지, 예, 예. 음. 아까 했죠, 예. 성남은 참 만만치는 않지만 분당이 있으니까.
아, 분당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분당 갑을 다 가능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분, 저기서 전체적으로 이십 석이면 백오십 석이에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어, 경기에서 이십 석만 뺏어오면, 그래도 경기 전체로는 사 대 이거든요.
예, 예, 예.
사십 석을 저쪽에 내준다고 치더라도.
음, 백오십 석.
그러면 지금 백오십이잖아요.
딱 백오십억이죠. 예.
근데 여기에 제가 아까 시작한 게 뭐냐면은 이게 지역만이지 저기를 포함하면, 비례를 포함하면 몇이에요?
그렇죠. 비례대표. 음, 비례를, 그렇죠.
백칠십, 백칠십이에요.
그럼 백칠십까지 가는, 그래서 나오는 게 백칠십 석인 거죠.
예, 예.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줄여서 줄여서 말한 것도 많거든요.
예. 예.
현재.
다만 이제 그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만만치는 않아요.
아유, 만만치 않아요. 예, 예.
특히 지난, 어, 대선 때도 경기는 졌어요. 어, 그리고 또 뭐 아시다시피 이제 경기지사도 뭐 다른 인천도 이기고 서울도 시장을 이겼지만 경기는 졌고, 거기다가 경기는 지난 사 년 동안에도 서울 인구는 줄었지만 경기 인구는 늘었어요.
이겼지만, 음.
그, 이- 그 이유가 부동산이 오르니까 옆으로 자꾸 밀려나면서 그런 분들이 어떤 정부에 대한 불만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해서 어떤 그 사람들의 어떤 지갑을 채워줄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에서 나오는 게 이제 메가시티 얘기예요.
음,
메가서울. 그래서 서울에 인접한 어, 지금 김포는, 어, 김포는 제일 먼저 이제 메가시티 서울 얘기가 나온 곳이고, 그 다음에 안양, 군포, 어, 군포, 안양, 그 다음에 과천 얘기는 미리 말씀을 드렸고, 이런 그 벨트가 있어요.
음, 음. 맞다. 김포, 안포, 어, 맞아요. 예. 음,
인접 벨트.
예, 맞아요.
물론 이 인접 벨트가 모두 다 우리 이 국민의힘 쪽으로 오지는 않, 않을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슈가 얼만큼 살아나느냐가 전체적으로 바람이 어떻게 부느냐예요.
예. 그렇죠. 예. 특히 이번에 김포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 편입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시장부터 국민의힘이면서 이게 그 어, 서울과 편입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그것은 결국 어, 김포에 있는 민주당 지역도 뺏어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이 인근 지역도 두 세대 간에, 그러니까 세대 간에 어, 충돌이 좀 일어날 거예요.
음, 음,
원래 원주민들은 세대가 조금 높은 연령대이고 원주민들은 어, 서울에 편입되길 원해요.
음,
왜냐하면 지목이 서울이냐 안양이냐 이름 하나로 어마어마하게 땅값 차이가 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 값이. 그런데 신규 유입된 삼십 대층, 즉 그러니까 서울에서 집을 못 구해서 예를 들어서 밀려났다라고 생각하는 층에서는 어, 민주당을 더 지지할 테고, 이런 그 이 세대 간의 에, 어떤 표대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타났냐에 따라 다르지만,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릴 게 작년 시월부터 육십 대 이상의 인구 유권자 수가 이 삼십 대 이하의 유권자를 넘어섰어요.
음, 음, 음.
최초로.
음.
최초로. 그러니까, 어, 이 육십 대가 삼십 대 이하보다 육십 대 이상이 삼십 대 이하보다 유권자 수가 더 많아진 게 이번에 어떤 결과를 낳을지도 사실상 주목해 볼 만한 대목이다.
음. 인구 구조에 변화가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뭐 어떻게 할 것이냐 했지만 아무래도 어, 오십 대를 넘어서 육십 대로 가면 좀 보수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떤 그 투표 성향에 있어가지고 좀 더 보수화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데, 다만 또 한 가지 우리 우려되는 점은 지금까지 삼팔육이 사팔육이 되고 오팔육이 되고 이제 육팔육의 초입에 들어갔는데 그런 분들의 이념적 성향이 반드시 우파로 간다라고 보긴 어렵다 보니까 이 부분의 표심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그런 맥락인 것 같습니다.
변화. 어. 그건 뭐 연령 효과로 얘기하는 거고요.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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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야, 정말, 어, 정말 사월 십일 좀 빨리 좀 왔으면 좋겠는데요. 뭐 그 최근에 그 국민의힘 비대위원 그 하는 동영상을 보면은 뒤 배경에 이제 목련꽃이 흐드러지게 피고 있고 이 가슴, 예, 그리고 또 빨간 잠바에 가슴에도 하얀 목련이 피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렇죠. 꽃이 피면. 음. 음.
우리 이종근 실장님의 분석대로라고 한다고 하면 정말 지역구 백오십 석, 그리고 또 비례대표 이십 석 내지 이십 석 이상 해서 백칠십 석이 된다고 한다고 하면은 마치 사 년 전 이십일 대 국회의 모습의 역전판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모습을 한번 정말 생각만 해도 정말 웃음이, 함박 웃음이 더 나는 것 같은데 우리 한번 힘을 한번 모아보면 좋겠습니다.
역전, 어, 역전판이죠. 예.